선서 제일 회
제일 회 별별 올림픽에
나만
안송이 선수가 먼저
어딜 보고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거예요?
항상 이런 식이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별별 올림픽 골프 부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선수 소개부터 좀 해야겠죠?
뭐 하세요?
아, 아 예. 내기를 할 때는 절대 지갑을 들고 나가지 않는다는 내기 골프계의 여포 설광호 팀장입니다. 두 번째 선수, 골프는 잘 모르지만 운동신경은 이 바닥에 대해 최고다, 최주현 과장입니다. 세 번째 선수, 골프만 쳤다 하면 백전백승, 스크린 골프 게임계의 프로, 성프로 성희모 과장입니다. 네 번째 선수는요, 에이디티 캡스 챔피언십에서 wire to wire로 우승한 안송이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KB금융그룹 소속 안송이 프로입니다.
선서
제일 회 별별 올림픽에
나만 선서
제일 회 별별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여 정정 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케비티비.
별별 올림픽인 만큼 별별 이상한 아이템을 장착하고 대결을 벌이는 걸로 아시죠?
아이템 선정은 저희 아이언으로 골프공을 누가 많이 튀기나.
그러면 안송이 선수 시범 겸 도전?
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팁을 좀.
스윙 스팟에 맞추면서 하시면 돼요. 같은 동작, 같은 힘으로 계속 이렇게 튕기시면 돼요. 네, 쉬우시죠? 쉽죠?
이게 대결이 되겠어?
길게 잡고.
셋, 넷, 다섯.
오. 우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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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죠.
가트님.
오씨.
아.
네, 두 번째 미니게임은 퍼터로 골프공을 쓸어 올리기.
어.
팁을 한번 어, 알려드릴게요. 빗자루를 쓸듯이 이렇게 어?
빗자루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빗자루질 하듯이 이렇게 샥 올리면 되거든요.
전수받은 비법을 통해 확실하게.
어.
약간 이게 너무 신경 쓰면 안 돼요. 무심한 듯.
무심하게 하면 안 되고요. 집중력 있게.
오!
오! 아, 그래도 제가 프로니까 제일 힘들어 보이는 주방용 장갑을.
이야. 야야야야.
어. 네, 제가 얘기했는데.
동방예의지국에서 지금 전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동남아 언제 가세요?
항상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자, 그럼 모두 다 아이템을 선정하셨죠?
네.
네, 그럼 우리 진짜 장타 대결을 안송이 선수 한번 진행해 볼까요?
장타를 위해서는 체중 이동을 잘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드레스 때 작은 변화만 주셔도 체중 이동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오른쪽 어깨를 약간 기울이는 방법인데요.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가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아, 비트 좋아요.
아,
네.
잘했어!
오른쪽 어깨를 좀 기울여 보세요.
아, 오른쪽. 오른쪽.
<laughs> 오.
Good shot!
네, 그럼 두 번째 대결은 어프로치 샷 대결인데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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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한 번이거든요?
아, 한 번인가요?
아, 너무 좀 세네요. 저희 세 번째 대결은 퍼팅 대결인데요. 퍼팅 대결에 필요한 집중력을 많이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장착하고, 네, 퍼팅 대결 바로 시작해볼까요?
안송이 선수가 먼저?
어딜 보고 하는 거예요, 지금?
어딜 보시는 거예요?
안송이 선수가 먼저?
지갑 먼저?
<laughs>
어, 팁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헤드가 공에 지나갈 때까지 시선을 고정시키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다들?
보이질 않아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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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게 잘 되려나 모르겠네요. 아, 방울이 막 자꾸 왔다 갔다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죠?
아이고.
벌써 공이 어딨죠? 내 눈이 어딨죠?
바로 넣으면 되는 거죠?
음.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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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케비티비.
제일 회 별별 올림픽 골프 부문, 오늘 세 가지 이색적인 대결을 펼쳐보았는데요. 경기를 종합해서 메달 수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메달 수여는 안송이 선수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동메달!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금메달! 자, 그럼 오늘 대망의 금메달! 남은 건 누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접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으아!
제가 이천십 년 데뷔 이후 작년에 처음으로 우승을 해서 뜻깊은 한 해를 마무리했는데요. 오랜 기간 저와 함께 해준, 어, 케이비금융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의 시작 또한 이렇게 케이비와 함께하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올해는, 어, 여러분들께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케비티비.